보람, 뭐해?
나? 과제하는 중인데?
너 이번 주에 교회 나올 수 있어?
아니, 코로나 때문에 못 갈 것 같아. 야, 근데 요즘 교회 어떻게 가냐? 제대로 예배하는 사람이 있기는 해?
그럼 있지. 잘 봐.
거룩한 집에서 주 은총 드리며 늘 찬송 부르자 할렐루야 아멘.
나는 개인 예배 드리는 예배자.
나는 학교에서도 기도하는 예배자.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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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직 예수. 나는 하나님의 성전을 지키는 건강한 예배자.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야. 나는 집에서도 말씀 읽는 예배자!
직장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업무를 보는 예배자!
하나님만을 붙들고 하나님의 우선순위에 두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안에서 더 깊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기를 간절히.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항상 부족하지만 순간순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자로 세워지게 해달라고 우리 주님을 한번 부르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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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나는 타 지역에서도 줌으로 예배하는 시공간 초월 예배자.
봤지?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하는 사람들이 있어.
와, 진짜 다양하다. 나도 내가 있는 모든 곳에서 열심히 예배해야겠다.
다시 다 같이 모이는 그날을 기대하며 삶의 예배를 드리자고.